네, 먼저 그 Superb 에이아이에서 정말 멋진 자리를 마련해 주셔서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고요. 아, 그리고 민우님과 같은 선배님과 함께 세션을 꾸밀 수 있게 돼서 정말 영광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제 소개를 잠깐 드리면 저는 강재욱이라고 하고요. 현재 그 네이버 클로바 Unsupervised Learning 팀에서 엔엘피 모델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사실 이제 막 이 년 차가 된 초보 팀장입니다. 그래서 사실 이 자리를 제가 서는 게 맞는지 잘 모르겠는데 한번 그래도 열심히 발표 준비를 했고요. 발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보니까 이 자리에 선배님도 굉장히 많이 오셨고 그 후배님들도 굉장히 많이 오셨는데요. 오늘은 제가 에이아이 팀을, 모델팀이죠. 에이아이 모델팀을 일 년 정도 리딩을 하면서 제가 매니저 관점에서 해봐서 좋았던 것들을 공유드리려고 해요. 그래서 사실 저도 다른 팀이 어떻게 하고 있는지 잘 모르고 그래서 드릴 수 있는 그런 말씀이 아닐까 싶기도 한데요. 네트워킹 시간에 저도 다른 팀에 대해서 많이 여쭤볼 거고요. 오늘의 발표는 저희 팀에서 일어났던 일들을 중에서 제가 그래도 타 팀에서 해봤으면 참 좋겠다라는 것들만 모아서 가져와 봤습니다. 네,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먼저 제가 감히 한번 그 굉장히 일반적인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저는 매니지먼트라는 것이 결국 최종 목표는 팀원들을 성장시키는 것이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성장을 하기 위해서는 좋은 경험을 할 수 있는 프로젝트를 많이 진행을 해야 됩니다. 하지만 우리가 회사에서 맡은 역할은 회사의 value를 높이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value라는 것이 정말 여러 가지 있다고 생각하고 회사마다 팀마다 굉장히 다르다고 생각하는데요. 그래서 이 성장과 가치란 두 가지 목표를 잘 조율하면서 끌고 나가는 것이 결국 매니저의 롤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하지만 모두가 아시는 것처럼 현실에서 우리가 맡게 될 프로젝트는 이 성장과 가치를 동시에 달성할 수 있는 프로젝트만 있는 것은 아닐 겁니다. 즉, 좋은 경험을 할 수 있는 프로젝트가 항상 회사의 value를 최고로 높여주는 것은 아닌 것처럼요. 또 팀원마다 원하는 성장 포인트가 조금씩 다르기 때문에 이 부분을 조율해 가는 것도 결국 매니저의 역할이 아닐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조율을 하기 위해서 성장을 할, 그 저희가 그 신경 써야 될 것은 정말 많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그 중에서 오늘은 개인적으로 에이아이의 모델팀 관점에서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네 가지 노트를 가져왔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이제 여기 계신 팀장님들도 다 한 번씩 생각을 해보셨을 것 같습니다. 그럼 나 자신은 어떻게 성장을 해야 되는가에 대한 답은 없고요. 넋두리만 조금 하면서 마치려고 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노트는 one-on-one에 대한 것입니다. 일 대일 팀원 면담, 뭐 대화, 뭐 그런 것이 될 것 같은데요. 먼저 그 여러분들이 얼마만큼 그 one-on-one 문화에 익숙하신지 궁금하긴 합니다. 팀이 같은 맥락을 공유해야지 한 방향으로 움직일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사실 너무나도 당연한 얘기인 것 같고요. 그러면 어떻게 하면 맥락을 잘 공유할 수 있을까요? 사실 팀장인 저는 업무 미팅에서 충분히 말을 많이 할 수 있습니다. 근데 생각해보면 어, 팀원들은 사실 그게 아닌 것 같습니다. 사람마다 조금씩 성향이 다르지만 일반적으로 다수가 참여하는 미팅에서는 자신의 의견을 모두 이야기하기가 어려운 것 같아요. 그리고 그게 이제 주니어일수록 조금 더 자신의 의견을 내는 것을 좀 더 어려워하는 게 이제 당연하겠죠. 근데 저는 이렇게 생각해요. 의견을 못 내면 일이 대, 재미가 없어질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항상 내 의견을 누가 이렇게 들어줬으면 좋겠다고 생각을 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 팀원들의 이야기를 듣고 pinpoint로 의견 교환을 하는 게 이제 바로 one-on-one이라고 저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뭐 주기적으로 이제 맛있는 걸 사주면서 업무적으로 도와주는 부분을 찾아서 의견을 주거나 혹은 제가 직접 못 도와주더라도 뭐 도움을 줄 수 있는 동료를 연결해 주고요. 어, 모델링 method 같은 데 대한 생각도 공유하고요. 교집합도 찾고 뭐 그렇게 이제 그런 자리를 통해서 무조건 설득하는 게 아니고 분명히 의견의 차이가 있다는 것도 확인을 하고요. 또 이제 이런 자리에서는 주로 불편할 수 이야, 있는 이야기도 많이 하는 것 같아요. 뭐 예를 들면은 뭐 누구누구님의 프로젝트는 접어야 됩니다. 더 이상 우리는 그걸 진행할 수 없습니다. 라든지 뭐 지난 미팅에서 누구누구님의 태도는 모두를 불, 불편하게 했습니다. 라든지 뭐 성과에 대한 이야기도 조금 해야 될 것 같고요. 뭐 이런 식으로 저는 이제 메시지를 one-on-one을 통해서 굉장히 진솔하게 전달하면서 의견도 많이 듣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해가 있다면 그 자리에서 되게 많이 설명을 합니다. 그래서 업무 미팅만을 통해서 사실 채워지지 않는 커뮤니케이션의 맥락이 많다고 굉장히 생각을 하고요. 사실 사람이라는 게 굉장히 이제 혼자 생각하는 시간이 많기 때문에 그런 맥락의 공백이 오해를 만들어서 이제 사람들의 생각을 발산시킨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러면 결과적으로 이제 그런 맥락을 다시 모으기라는 건 굉장히 힘이 들고 결국에 팀장님들의 에너지를 많이 소모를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결과적으로는 업무의 진행이 굉장히 느려지게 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주기어는, 주기적인 one-on-one을 통해서 그런 맥락을 채우고 공감을 할 수 있다면 어, 이게 누적적으로 쌓이면은 굉장히 결과적으로는 업무 속도도 굉장히 빨라지고 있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팀 같은 경우는 분기마다 한 번씩 정기적으로 one-on-one을 하고 물론 필요하다면 중간중간에 수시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one-on-one을 하고 계시지 않다면 전 정말 강력하게 추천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두 번째 노트는 AI 모델팀스러운 아이템인데요. 논문 세미나입니다. 네, 한번 얘기를 풀어보겠습니다. 제가 팀원인 시절에는 정말 긴 모델링 미팅을 정말 많이 경험했습니다. 뭔가 모델팀들이 막 이렇게 칠판에 이렇게 막 그리면서 막 토론을 길게 하고 그러면 굉장히 멋있잖아요. 정말 그 모델링에 대한 method 정말 수백 가지가 있고 그걸 설명하고 토론하는 시간 정말 항상 부족했던 것 같아요. 근데 그 시간 자체가 항상 좋은 것만 아닌 것 같아요. 모델링 시간이 길어지면 그만큼 이제 코딩할 시간이 줄어들고 우리가 집에 가는 시간이 늦어지고 그런 거잖아요. 그래서 이거를 어떻게 하면 조금 줄일 수 있을까? 물론 그 시간이 헛되다는 건 아니지만 어떻게 하면 줄일 수 있을까라고 생각을 해서 제가 이제 나름 modeler기 때문에 modeler답게 생각을 한 것은 그 팀원들의 하나의 도메인에서 pre-training 하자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 엔엘피에서 BERT 같은 모델을 pre-training 하듯이 말이 그렇게 그런 식으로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그렇게 한번 pre-training을 해놓으면 뭔가 파이, 업무 미팅에서 fine tuning 하는 비용이 줄어들지 않을까? 뭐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런 이 논문 세미나는 그런 팀을 pre-training을 하는 역할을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저희 팀은 우리의 그 모델링 도메인에서 어, meta knowledge를 형성하기 위해서 어, 굉장히 한정된 도메인의 논문들을 intensive하게 주기적으로 공유를 합니다. 그렇게 되면 일단 미팅에서 길게 설명하지 않아도 돼요. 예를 들면은 뭐 그때 우리가 했던 그 논문 어떻게 어떻게 뭐 이런 식의 이제 짧은 게 가능하고요. 그리고 팀원들의 역량도 같이 성장을 합니다. 그리고 더 중요한 건 뭐냐면 이 논문 세미나를 오랫동안 진행을 하게 되면 그 업무 미팅에서 나오는 의견의 false positive가 굉장히 줄어들어요. 왜냐하면 모두가 공통된 맥락을 공유하고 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엉뚱한 의견이 나올 확률이 굉장히 줄어든다는 것이죠. 또 이거 외에 논문 세미나는 다른 두 가지 역할을 한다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요. 첫 번째는 모델의 발전 방향에 대한 agenda reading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부분에서 어 아마 이제 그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특정 도메인에 대한 논문을 읽어야 되기 때문에 팀장의 논문 큐레이션 능력이 좀 필요한 것 같고요. 또 하나는 소타에 대한 감각이 유지되는 겁니다. 그 modeler가 소타에 대한 감각을 유지하는 것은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 우리가 항상 서비스에 소타의 모델을 쓸 필요는 없지만 이 현재 모델이 소타에 비해서 어느 정도의 갭을 갖고 있는지를 아는 거는 굉장히 중요한 것 같습니다. 이 부분은 뒤에서 자꾸 다시 조금 설명 더 드려볼게요. 그래서 만약에 미팅 시간에 모델의 설명과 이해를 위해서 미팅 시간이 굉장히 길어지신다면 저는 논문 세미나를 꾸준히 해보시는 걸 굉장히 추천하고요. 이 집단지성이 한번 형성된 후에는 정말 강력한 힘을 발휘하고 팀의 커뮤니케이션, 뭐 fine tuning하는 비용을 크게 낮출 수가 있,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세 번째 노트입니다. 네, 본격적인 매니지먼트에 대한 이야기인 것 같네요. 그래서 뭐 그냥 이제 약간 비유를 해서 얘기하자면 사 번 타자로만 구성된 야구팀을 한번 상상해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사 번 타자로만 구성된 야구팀을 구성을 하면 어, 저희가 한국 시리즈에서 우승할 수 있을까요? 약간 그런 관점에서 얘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 사람마다 좋아하는 것과 잘하는 것이 다르고 그것을 잘 파악해서 결국엔 팀원 매칭을 할 수 있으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팀원 역량을 굉장히 잘 파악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요. 어, 제 자신이 충분한 역량이 돼서 모든 면에서 판단이 정말 가능하면 좋을 것 같지만 사실 그것도 불가능합니다. 어, 사실 제가 모든 면에서 잘하고 있는 건 아니고 분명히 저보다 뛰어난 역량을 가진 팀원들도 항상 팀에 존재하기 때문에 특히 제가 부족한 부분에서는 저보다 뛰어난 팀원을 평가할 수 없는 게 사실이에요. 그게 현실인 것 같아요. 그건 인정을 해야 되는 것 같습니다. 어, 그래서 저는 이제 다시 이제 머신러닝의 한 method를 현실에 적용해서 팀원의 역량을 파악을 하려고 하고 있는데요. 이제 다들 아시는 cross validation이에요. 주로 이제 one-on-one을 통해서 많이 간접적으로 물어봅니다. 어, 이건 누구 코드를 참고했어요? 뭐 누구랑 이런 method에 대해서 토론을 제일 많이, 많이 하나요? 뭐, 당, 뭐 누구누구님이 생각하기에는 어떤 분의 의견이 제일 영향력이 있었나요? 라든지 등, 등등 질문을 하면은 사실 알 수 있습니다. 상대적인 비교를 통해서 절대적인 걸 평가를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기 칠각형 그림에서 기능을 제외하고 팀워크의 커뮤니케이션을 대신해 가지고 여섯 가지로 파악을 저는 주로 하는, 하는 편이고요. 네, 그런 식으로 역량을 파악을 합니다. 어, 여기서 조금 다른 질문을 해볼게요. 아까 그 저희가 제가 이제 사 번 타자로만 구성된 팀을 어, 구성을 하면 우승을 할 수 있는가에 대한 질문을 드렸잖아요. 비슷한 질문일 것 같은데 리서치 성향이 강한 두 팀원을 같은 프로젝트에 넣으면 잘 될 것인가? 같은 맥락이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경험적으로 아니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만약에 논문을 쓰는 게 목적이면 그럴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production이 목적이라면 리서처로만 구성된 팀은 method를 정하는데 너무 많은 시간을 쓰고 마는 것 같아요. 우리가 한정, 항상 프로젝트라는 거는 리소스가 한정되어 있고 일정 데드라인 안에 결과물을 딜리버리를 해야 되잖아요. 저는 이제 개인적인 관점에서 모델팀에 세 가지 타입의 구성원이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어, 그 사실 기본적으로 모두 modeler긴 하지만 modeler긴 해서 기본 속성은 리서처인데 그 중에서도 이렇게 세 가지가 나눠지는 것 같아요.
먼저 리서치 플래너가 있습니다. 이게 주로 매니저의 역할이고 뭐 제가 주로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저희 팀에서는. 그래서 플래너는 프로젝트에서 회사의 목표에 맞는 프로젝트를 제안을 하고 혹은 기획 서비스 기획에서 요구하는 사항을 AI task로 매핑을 합니다. 그러니까 뭐 이러이러한 서비스를 해야 됩니다라고 하면 그거는 summarization입니다. 뭐 그건 classification입니다. 뭐 이런 식으로 매핑을 하고요. 그리고 그거에 대한 일정 관리와 자원을 준비를 하는 게 이제 플래너 역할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리서치 리서처가 있습니다. 정말 연구를 좋아하시는 분들이죠. 약간 야구로 치면 사 번 타자 역할인 거죠. 그래서 정말 breakthrough가 필요할 때가 있어요. 그러니까 논문에서도 가르쳐주지 않는 method가 필요한 경우라든지 정말 일반화되기 어려운 이 특정한 상황에서만 뭔가를 해야 되는 경우, 이럴 땐 정말 리서처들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그럴 때들은 그들이 문제를 해결해 주는 걸 기다리고요. 마지막으로 리서치 엔지니어가 있습니다. 어, 머신러닝은 모두가 아시는 것처럼 기본적으로 실험 베이스의 연구예요. 어, 펜을 들고 수학을 푸는 그런 연구가 아니죠, 기본적으로. 그렇기 때문에 어, 알 수 있는 사실은 우리가 number of trials를 늘리면 늘릴수록 프로젝트가 성공할 확률은 높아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면 이 실험의 number of trials를 최대한 늘리고 효율화를 잘하시는 분들이 바로 이분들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세 가지로 이제 저는 요약을 하고 있고, 그럼 어떤 식으로 팀 매칭을 하면 제일 좋으냐? 모두가 상상하시는 것처럼 이상적인 거는 한 명씩 들어가는 겁니다. 어, 네. 근데 이제 제 역할을 플래너로 역할로 대입해 보면 이제 실제적으로 일 번 케이스가 가장 이상적이라고 생각을 할 수 있고요. 그러면 이 번 케이스, 실제 이 케이스에서는 어떤 상황이 발생하냐면 어, 일의 속도가 느려집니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삼의 경우는 어, 일은 할 수 있는데 어려운 난이도의 프로젝트 수행하기 어렵더라고요. 물론 이제 이 어떤 슈퍼스타 같은 분이 계셔가지고 이 세 가지 리서처, 플래너, 엔지니어의 역량을 모두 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그럼 그런 분들한테 일단 감사를 해야 되고요. 그런 분들한테 감사를 한 다음에 이제 원하시면 빠르게 어, 리더십 포지션으로 추천을 해서 어, 팀장님들의 그런 위, 그 부담과 이제 실적의 어, 부담을 같이 나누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시간이 저가 오 분 정도 남았죠. 마지막 노트입니다. 적절하게 진행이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어, 모두가 아는 명언이 있습니다. 그 인생은 타이밍이다라는 명언이 있는데요. 근데 문제는 뭐냐면 그 타이밍을 모르고 우리는 항상 놓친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런 이야기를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게 무슨 뚱딴지 같은 소리냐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을 것 같은데요. 어, 사실 뚱딴지 같은 소리가 맞습니다. 그 이유는 제 뇌피셜이기 때문이죠. 제 뇌피셜이기 때문인데 저는 기본적으로 모든 사람이 일을 열심히 한다고 생각합니다. 정말 한국 사람들은 일을 열심히 하는 것 같아요. 근데 이제 그러면 질문이 뭐냐면 그럼 열심히 하는 사람들은 모두 성과가 잘 날까요? 라는 질문입니다. 그럼 애당초 성과란 무엇인가에 대한 정의가 필요할 것 같아요.
근데 저의 뇌피셜로 이제 정의를 하자면 성과란 세상의 기대를 뛰어넘는 겁니다. 그래서 뭐 예를 들면 저희 클로바의 하이퍼클로바가 성과가 큰 성과인 이유는 기, 사람들의 기존의 에이아이에 대한 기대를 넘었기 때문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모두의 기대를 넘어야 사람들은 박수를 치고 그거를 이제 인정해 주는 것이죠. 그래서 제가 밑에 그린 그림은 제가 팀원들한테 항상 보여주는 손그림인데요. 그 세상의 expectation이 이제 검은 solid line입니다. 그래서 시간에 따라서 세상의 expectation은 계속 쭉쭉 올라가고요. 그것은 이제 세상이 발전을 하기 때문이죠. 어떤 modeler는 빨간색 solid line처럼 일을 하고요. 어떤 modeler는 파란색 solid line처럼 일을 합니다. 여기서 이게 L, modeler B와 A를 비교해 보면은 비슷한 에너지가 소비된 것 같아요. 면적이 결국 에너지잖아요. 그러면 이 중에서 누가 성과를 인정받을까요? 네. 그게 이제 저의 질문인데요. 어, 굉장히 어려운 일이지만 결국에는 이거는 그, 그 사람이 이제 언제 힘을 쏘아, 쏘아야 되는가의 일에 연관되어 있는 것 같고, 결국에 그거 그 이 에너지를 쏟는 타이밍을 잘 가르쳐 줄 수 있다면 어, 성과를 내기 쉽다는 얘기랑 연결될 수도 있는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저는 그 저희 AI 모델팀에서는 다음 같은 상황을 우리가 고려를 할 수 있다면 어, 조금 더 그 타이밍을 좀 잘 잡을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 첫 번째는 어, modeler resource 없이 서비스 계획을 검증하는 방법을 찾아보는 것이 굉장히 중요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미 가지고 있는 모델이나 rule, rule base로 충분히 가능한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이건 좀 회사마다 조금 다를 수는 있겠지만 지피유 자원도 항상 원하는 만큼 갖다 쓸 수 있는 건 아닙니다. 그러니까 모델링을 시작하게 되면 집중적으로 많이 쓰게 되는데 이때 다른 task에서도 쓰고 있다면 지피유 resource 자체가 bottleneck이 될 수 있습니다. 네. 뭐 팀 내 프로젝트 사이라면 이제 제가 어느 정도 조율을 할 수 있겠지만 팀 밖의 상황도 있기 때문에 항상 조율이 필요하고요. 그리고 이제 그 세 번째는 이제 모델링을 하기 위해서 반드시 필요한 것이 dataset이네요. 네. Superb 에이아이에서 dataset을 잘 제공을 해준다고 알고 있습니다. 네. Dataset을 확보하는 것도 스케줄을 잘 잡아야 됩니다. 네. Dataset을 항상 test set부터 만들어야 되고요. 이 부분은 서비스 계획에서 먼저 해주셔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test set의 분포에 맞게 학습을 준비해야 하고요. 뭐 학습을 분포, 준비해야 되는 방법은 굉장히 여러 가지 있습니다만 전 labeling과 학습을 병행을 하는 것이 좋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이제 팀장님들께서 좀 이제 감이 있으시면은 최소 dataset이 얼마나 돼야 되는, 얼마나 되, 되면 되는지 그런 것들을 조금 이제 supervision을 주시면서 팀원들께서 언제 에너지를 쏟으면 되는지를 알려줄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타이밍을 또 잘 알기 위해서 그 프로젝트의 난이도를 굉장히 잘 판단하는 것이 중요할 것 같은데요. 뭐 아까 이제 소타에 대한 감각이 굉장히 중요하다 그런 말씀 드렸던 것 같아요. 그 얘기랑 좀 연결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만약에 이제 프로젝트가 주어지면은 어떤 backbone 모델을 기반으로 어떤 task에서 어느 정도의 dataset으로 어느 정도의 성능을 낼 수 있는지에 대한 거는 모르지만 당연히 이거는 이제 감으로 감을 잡을 수 있, 있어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를 저는 주로 이제 엔엘피 벤치마크를 열심히 보는 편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다양한 논문에서 평가하고 있는 벤치마크 숫자를 보면서 어, 현재 소타가 어떤 method와 모델이고 어떤 조건에서 진행이 됐고 그게 우리의 프로젝트 조건과 어떻게 다른지 같은지를 잘 보면서 진행을 해야 되는 거죠. 그래서 그런 것들을 잘 측정할 수 있으면, 혹시 감을 갖고 있으면 우린 좀 더 타이밍을 잘 잡을 수 있고 적정한 시점에 모델 리소스를 투입을 해서 적은 리스, 에너지를 가지고 성과를 낼 수 있지 않을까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거의 마무리가 다 됐습니다. 어, 열심히 그 팀을 manage 하다 보니까 정말 정신없이 계속 한 주 하루, 뭐 하루 하루 일 년 뭐 이렇게 금방금방 시간이 갑니다. 네. 오늘도 벌써 저녁이 됐고요. 네. 작년 십이월에 일 년을 돌아봤을 때 그러면 결국 무엇이 남았나 이런 생각을 많이 했습니다. 그러니까 그것은 결국 팀의 관점이라기보다는 저 개인의 관점에서 뭐 나는 성장했는가 어, 대한 생각을 하게 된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뭔가 이제 아마 여기 계신 분들이 많이 공감해 주실 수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뭐 매니저 일을 하게 되면은 사실 뭐 저도 modeler였지만 지금은 modeler managing을 하고 있는 거잖아요. 어, 정말 부단히 노력하지 않으면 기술적 엣지가 떨어집니다. 네. 코드에서 점점 멀어지고 논문도 굉장히 깊게 볼 시간도 매우 부, 부족하게 되고요. 그런 것들은 결국 그 기술자로서는 좀 슬픈 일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런 것들에 대해서 이제 이따 네트워크 시간에 좀 같이 얘기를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조금 또 다른 얘기를 해보면요. 어, 이것도 많이 공감을 하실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 연말 연초는 사실 팀장님들에겐 굉장히 공포의 시간이죠. 이런 생각을 하는 겁니다. 어, 작년에 엄청난 생각, 성과를 낸 슈퍼스타가 있는데 이분이 <laughs> 내년에도 계실까? 뭐 이런 생각을 하게 되는 겁니다. 특히 요즘 같은 시대에는 굉장히 많은 공감을 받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어, 다행히 저희 팀엔 이직자가 없었습니다. 올해는. 어, 사실 제가 팀장이라고 할 수 있는 부분도 사실 팀원들의 덕분이기 때문에 정말 어, 그런 건 이제 팀원들한테 감사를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그럼 그 팀원들이 남아있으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를 생각해 봤을 때는 결국 남아있을 이유는 두 가지밖에 없는 것 같아요. 회사에서 연봉을 올려주거나 정말 좋은 팀이거나 둘 중에 하나인 거죠. 근데 저는 연봉이, 연봉을 절대 올려, 올려줄 수가 없잖아요. 그러면 좋은 팀을 만들어야 되는데 좋은 팀을 만들려면 어, 제가 더 성장을 해야 된다고 저는 결론을 그렇게 낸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이게 이제 마지막 페이지입니다. 마지막 페이지인데요. 음, 사실 그 답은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 사실 모르겠고요. 네, 그런 답을 얻, 얻기 위해서 저도 이제 이런 발표를 준비하면서 정리해보고 여기 계신 분들 만나러 오기도 했고요. 그리고 여기 적어놓은 것은 그냥 제가 생각하는 부분을 적어놓은 겁니다. 그러니까 답이 아니고 그냥 제가 하려고 하는 것들. 그러니까 지난번에 이제 민우님 이 세션을 준비하기 위해서 민우님을 만나 뵙고 그랬었는데 그냥 뭐 그냥 얘기하는 것만으로도 뭔가 되게 힐링이 많이 됐어요. 되게 행복한 시간이었고 Superb 에이아이에서 맛있는 것도 사주셨어요. 그래서 그런 티타임을 많이 해야겠다 더 생각을 하고 있고 어, 여기 계신 분들이 이제 또 연락을 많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뭐 최근에는 이제 self-supervised learning 외부 커뮤니티도 좀 시작했어요. 그래서 제가 알고 있는 것을 좀 나누고 배우고 또 배우려고 하고 있고요. 또 일만 하면 되는 건 아닌 것 같고요. 또 이제 넷플릭스도 보면서 엠지 감성도 좀 파악을 하고 또 제가 엉뚱한 단어를 쓰고 있지 않은지 뭐 그런 것도 좀 느껴야 될 것 같고요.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오늘 짧게 발표를 준비를 해봤고요. 사실 하고 싶은 얘기는 굉장히 많아요. 굉장히 많은데 어, 제한된 시간 안에 준비하기 위해서 네 가지 노트를 가져왔고요. 마지막으로 제가 넋두리를 조금 해봤습니다. 네, 오늘 이야기 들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저의 톡은 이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트워킹 시간에 또 이야기를 나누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네, 여기 한 페이지가 더 있습니다. 사실. 네, 그 혹시 질문이나 self-supervised learning 쪽으로 채용 관심 있으시면은 메일 주세요. 네, 항상 채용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